사월 별자리 운세. 황소자리, 전체운. 사월은 내면을 들여다보는 타이밍이야. 혼자 있는 시간 속에서 감정 정리가 필요해. 일운, 애매했던 것들이 명확해지기 시작하는 흐름. 그동안의 노력이 서서히 결실을 맺을 수 있어. 연애운, 무리한 만남보다 편안한 대화가 핵심이야. 옛 친구와의 재회에서 뜻밖의 힌트를 얻을지도. 가벼운 수다 속에서 마음이 풀릴 수 있어. 한입조언, 답을 지금 당장 내리려 하지 않아도 돼. 차 한 잔 마시며 가볍게 흘려보는 것도 방법이야. 내 자리를 찾는 과정 자체를 즐겨봐. 십 대, 마음이 복잡해도 너무 조급해하지 마. 나만의 속도를 지켜봐. 이십 대, 방향이 헷갈릴 땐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보는 게 큰 도움이 돼. 삼십 대, 고민 많을수록 주변 사람들과 대화해봐. 의외의 조언이 힌트가 돼. 사십 대, 지금까지 걸어온 길을 믿어도 좋아. 너무 새로운 걸 좇지 않아도 돼. 오십 대, 마음 정리가 필요할 땐 익숙한 것에서 위안을 찾아봐. 따뜻한 순간들이 가득한 사월이 되길 바랍니다.